안녕, 오랜만이네. 벌써 5월이 되었다니 실감이 나지 않아? 혹시 저번에 소개해줬던 한성부 판윤 김원택 묘역 출토 복식이 기억이 나니? 이달의 유물은 바로 이와 관련된 습신이야. 습신은 망자의 수의에 사용하기 위한 신발로 보통 신었던 신을 사용하거나 생전에 신을 본따 만들어 경제 사정에 따라 신의 겉감을 달리하여 금선단, 문단, 공단, 명주, 삼배 등 다양한 재료가 이용되지. 그러면 충북대학교 박물관에서 소장 중인 습신에 대해 알아볼까? 첫 번째는 김원택의 부인 청송심씨 무덤에서 출토된 습신이야. 이 신은 전체를 옷감으로 제작하였으며 화려한 무늬가 놓인 것이 특징이지. 겉단에는 연화, 모란, 호로병, 나비 등 다복과 장수를 의미하는 무늬가 나타나고 있어. 실의 꼬임 방식이나 짜임새가 정교한 것을 보아 평소 신었던 신발을 습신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여. 두 번째는 김원택의 큰아들 김상덕의 부인 한산희 씨 묘에서 출토된 습신이야. 겉감은 공단이고 안감은 명주를 사용하였어. 콧등에는 꽃술이 달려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육전조례에 따르면 꽃으로 만든 결화 장식은 남편이 있는 여성들만의 특권으로 보였다고 해. 그러나 한산희 씨는 일찍 남편을 잃었지만 습신을 신었던 것을 보아 예외인 경우로 보이지. 이 습신은 국립대구박물관에서 진행 중인 기획 전시에서 볼 수 있어. 세 번째는 김원택의 셋째 아들 김상직의 부인인 전주희 씨 묘에서 출토된 습신이야. 이곳 또한 겉감은 공단이고 안감은 명주를 사용하였어. 신의 콧등에는 견사로 만든 꽃술이 달렸는데 현재 한쪽은 소실되었다고 해. 전체적인 모양새나 짜임새가 한산희 씨의 습신과 유사하게 보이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 어때? 이제 습신에 대해서 조금 알 것 같아? 마무리로 충청북도에 소재하는 박물관, 미술관 21관이 모여 함께하는 연합전시인 찾아가는 뮤지엄 길을 잇다를 소개해주고 싶어. 작년에 단양에서 열린 물결 잇다 전시 이후 개최되는 두 번째 전시로 문화 소외 지역을 방문하고 문화 혜택과 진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는 취지로 시작되었어. 2024년 6월 28일 금요일까지 충북 음성 한독의약박물관에서 개최되니 습신 보러 우리 같이 놀러 가볼까? 그럼 순둥이는 이만 갈게. 안녕.